자, 연습 한번 해봅시다. A라는 가격이 있었는데 얘가 만약에 15%가 늘었다 면 어떻게 표현할 거냐? 1 더하기 100분의 15만큼 늘었어요가 되도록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물건 가격이 5x% 인상하였다면 원래 가격이 A인데 얘가 5x 인상됐다 그러면 1 더하기 100분의 5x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고, 원래 판매량이 B인데 4x%만큼 줄었다 그러면 1 빼기 4x만큼 줄었어요가 되어서 옛날과 매출이 같아요가 됩니다. 그래서 AB 약분하고 나면 여기 1이 남을 테고, 양변에 100, 100만 곱해서 정리해보면 100, 전개해보면 만 500 마이너스 400 하면 100, 마이너스 20으로 나누면 x랑 x 마이너스의 5는 0, x는 0이 아니니까 3번.